네.
그런 생각을 했지. 막연하게 너무 내가 희망적인 생각을 해가 돼지갈비집에 왔어. 생기는 거에 대한 지원금도 있는 거야? 정부 사업할 때
어.
우리가 이
버터 아이스크림이야?
아니 그냥인 거야.
바닐라. 두궁, 두둥. 어, 어,
마이크입니다.
마이크야? 아, 아닌데? 아니, 아니야.
카메라다.
이거 긴 거잖아.
카메라다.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음향 감독 아니야?
아니야, 카메라 감독.
귀여워. 이것도 귀여워. 참치김밥.
내가 자꾸 튀나 봐.
뭐 먹고 싶어?
한 반이요?
네, 우리 아이들에게 실제로 위험한 육아용품들이 있는데 이것들이 우리나라에서 너무 버젓이 팔리고 있고 오히려 아이들에게 좋다고 잘못 광고되고 있다는 사실을 저희가 이전 영상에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런 영상들을 올렸던 것들을 토대로 해서 이제 한국소비자원에서.
일요일 점심입니다. 오늘은 좀 건강하게 차렸습니다.
국감 대비용이겠지.
어제 버섯에 빠졌어요.
원장이 오케이 한 것도 뭐 그냥 무안대 출신 나부랭이 박아놓고 중증 이상품 유행오지 만들겠다는 건데 내가 도통 모르겠는 건
후추랑 소금이랑 해서 구우면은 빨리 끝나고 맛있고 당분간 많이 해먹을 것 같아요.
왜 우리 병원에 왔을까?
안녕하세요. 뚜뚜입니다. 오늘은 원래 동결 결과를 들으러 가는 날이었는데요. 원래 생리 예정일이 일요일이었어요. 그래서 딱 일요일에 시작하면 오늘이 생리 2일차여가지고 방문하기 딱 좋은 날이었는데 생리가 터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약일인데도 불구하고 병원은 못 갔어요. 병원을 오늘 가고 생리 또 2, 3일째 가면은 회사를 또 빠져야 되니까 그냥 생리가 터지면 가려고 오늘 안 갔습니다. 배란을 인위적으로 좀 늦췄기 때문에 그 늦춘 날만큼 생리일이 미뤄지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회사에서 일도 있었고 그 생리 전이어가지고 지금 기분도 굉장히 우울합니다. 난자채취 결과가 매우 궁금한데 또 궁금하지 않아요. 알면은 실망할까봐. <laughs> 제가 5개밖에 채취가 안 돼가지고 잘 나와야 동결이 하나가 나오지 않을까 예상하는데 이 하나도 굉장히 소중하게 바라고 있습니다. 저희는 제발 하나라도 <laughs> 하나라도 제발 냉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저는 잠자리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너무 추워요. 먹을까?
상황극 시작하요.
응. 맛있게 먹어.
잘 먹겠습니다.
아, 뜨거. 집에서 파스타는 오랜만에 먹는데, 그지?
되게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 음,
괜찮아?
맛있는데? 원래 있는 통보다 훨씬 맛이 고급진데? 양파를 더 넣고 버터를 넣고
응, 응.
그렇게 한 건가?
근데 소스가 맛있으니까.
음, 맛있어.
지금 영하 9도입니다. 시험관 1차 채취를 할 수 있을지도 몰라서 저는 운동을 나갔습니다. 화이팅! 퇴근합니다. 제가 원래 3일 전에 생리 예정일이었는데 근데 생리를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병원을 못 가고 있었는데 어제 마침 생리가 터져가지고 내일 병원에 가기로 했습니다. 내일 병원에 가서 난자채취 결과 듣고 2월 달에 이제 다시 시험관 난자채취 2차를 시작할지 말지를 상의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하고 싶은데 원래 이게 매달 채취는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그걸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원금 정산부터 해드릴게요.
네.
지금 지원금은 이번 차수에 105만 원 정도 사용되세요. 네, 오늘 추가로 결제하실 금액 중에서 채취하시고 나서 수정배양 동결 비용이 나오거든요.
생각을 했지만
응.
그런 생각을 했지. 막연하게 너무 내가 희망적인 생각을 해갖고 안일하게 생각을 하고 있나라는 생각을 가끔 했는데 약간 동결이 되기는 될 것 같았는데 그런 생각을 하다가도 너무 막연히 연계가 되면은 어떡하지?
음. 아, 될 것 같았어? 그래서 동결이? 응.
너무 희망찬 생각을 갖고 있나? 라고는 생각을 했지.
응.
근데 또 얘기를 할 수는 없었지, 자기한테.
아, 나는 초반에 되게 되게 걱정이 많았고, 아, 빨리 알고 싶고 막 그랬는데, 시간이 좀 지날수록 그 연휴가 길게 껴 있었잖아.
응. <laughs> 연,
그렇게 해서 그냥 뭔가, 아, 체념해야겠다. 네, 연계라고 생각하자. 일단은 연계라고 생각하자.
음,
했는데, 오늘 이런 결과가 나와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은데?
너무 좋았어.
응.
우리가 채취는 6개를 했다고.
5개 했어.
5개 했구나.
난포가 처음에 6개가 보인다 그랬고, 근데 결국에는 5개를 채취했는데,
아, 원래는 2개를 채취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하다가,
6개가 잘 안 자라다가 이제 막 약을 추가로 받고 또 이제 길게 조금 끌고 가니까 결국에는 두 개가 조금
더 자라서.
알맞게 자라서 채취를 했는데 이제 5개가 됐고 그 중에서 3개가 수정됐나?
세 개가 수정이 됐는데 하나는 잘 안 됐는지 폐기하고 두 개.
폐기였고 두 개가 이제 5일 배양 동결이 됐지.
그치.
그 두 개였나 보다. 잘 자란 두 개.
그런 거일 수도?
그 난자 질이 그렇게 나쁜 것 같지 않지?
어,
우리가 영양제를 잘 먹은 탓인가?
잘 걸어서.
운동도 뭐 열심히 하긴 하는데 영양제 덕도 있을 것 같아.
근데 그거는 이제 확신하기는 어려운 거니까 개개인의 그거마다 다른 거니까 조심히 생각을 해야지.
<laughs>
우리가 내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어.
증명된 건 아니니까.
안녕하세요. 첫 난자 채취 이후에 생리가 터졌고 그 생리 3일차입니다. 3일차가 돼서 병원을 방금 다녀왔는데 저번에 이제 난자 채취한 결과도 듣고 이제 2월 달에 이번에 또 채취를 진행할지 이제 상담을 받고 왔는데요. 신선 1차 채취는 일단은 채취는 5개가 됐고 그중 3개만 수정이 됐대요. 그리고 3개 중에 하나는 이제 폐기가 됐고 2개는 5일 배양으로 동결이 되었습니다. 너무 다행이에요. 그 5일 배양 중 하나는 중상급의 배아고 또 나머지 하나는 중상급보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중급 정도 되는 배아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저한테 수득률이 나쁜 편이 아니라고 하셨고 이제 이번에 그 초음파를 보니까 난포가 한 8개 정도 보이고 자궁 내막도 괜찮다고 하셔가지고 한 번 더 채취를 진행하는 걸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약을 받아왔고요. 이제 5일 뒤에 다시 병원을 방문해서 이제 초음파 보고 이제 또 처방을 받아올 예정입니다. 너무 다행이에요. 걱정을 그동안 많이 했는데 그 하나만 되라, 동결 하나만 있으면은 여한이 없겠다 했는데 되게 상태가 좋은 배아로 2개가 동결이 돼서 지금 너무 기쁩니다. 이번에 남편도 같이 교수님 진료를 봤는데 이제 남편이 궁금한 거 여러 가지를 물어봤어요. 그 중에 이제 pgt 그리고 부부염색체 검사가 있었는데 저희가 이제 나이가 그래도 30대 후반이고 유산이 될 수 있을 만한 요소들은 다 없애고 시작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제 배아도 별로 안 나오지만 이제 PGT를 가능하면 하고 싶었고, 그리고 그 PGT 전에 부부 염색체 검사를 받고 싶어서 이제 교수님께 말씀을 드렸더니 부부 염색체 검사나 뭐 PGT 검사는 이제 시험관 이식 및 착상 실패 3번 정도는 해야 이제 권유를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 나이가 이제 만 나이로 36인데 35에서 36은 그렇게 염색체 이상의 수치가 그렇게 많이 나오는 편이 아니라고 하셔가지고 유전자 검사들은 다음에 실패하면 하는 걸로 잠시 미뤘습니다. 이번에는 식단도 운동도 좀 제대로 하면서 이제 첫 채취 때보다 더 많이 채취되고 더 좋은 상태의 배아를 만들려고 노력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다시 회사로 돌아가겠습니다.